맹호출림형의 명당터. 풍수지리는 땅과 공간의 기운을 읽어 인간의 삶에 유리한 환경을 찾고자 하는 동아시아의 전통적인 자연관이자 지혜입니다. 단순히 미신으로 치부하기에는 그 안에 수천 년간 축적된 자연 관찰과 경험적 지식이 담겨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살아있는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땅에도 생기가 흐른다고 보며 이 생기가 모인 곳, 즉 혈을 찾아 집을 짓거나 조상의 묘를 쓰면 후손이 번영하고 가문이 흥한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풍수지리에서 지형을 파악하는 중요한 방법 중 하나가 바로 형국론입니다. 형국론은 산천의 모양새를 동물, 식물, 사물 또는 특정한 인간의 활동 모습에 비유하여 그 땅이 지닌 기운의 성격과 잠재력을 해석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학이 춤추는 듯한 무학형, 용이 꿈틀거리는 비룡형 등이 있으며 오늘 자세히 알아볼 맹호출림형 역시 이러한 형국론의 대표적인 명당 중 하나입니다. 특히 호랑이는 우리 민족에게 매우 친숙하면서도 경외의 대상이었습니다. 산신으로도 숭배받았으며 용맹함, 힘, 권위, 벽사, 사악한 것을 물리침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러한 호랑이의 강력한 이미지가 땅의 형세에 투영된 것이 바로 맹호출림형 명당입니다. 맹호출림형의 어원과 기본 개념. 맹호출림형이라는 이름 자체에 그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맹사납다, 용맹하다, 세차다는 뜻입니다. 일반적인 호랑이가 아닌 특별히 기세가 등등하고 위엄 있는 호랑이를 의미합니다. 이는 땅의 기운이 매우 활발하고 강력함을 시사합니다. 호 호랑이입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힘, 권위, 용맹, 리더십의 상징입니다. 출나오다, 드러나다는 뜻입니다. 이는 정체되거나 숨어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세상에 자신의 존재와 힘을 드러내는 역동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잠재된 에너지가 발현되는 순간을 포착한 것입니다. 림숲입니다. 호랑이의 근거지이자 힘을 기르고 은신하던 장소를 상징합니다. 숲에서 나온다는 것은 충분한 준비와 힘을 갖춘 후 세상에 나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형 모양 형세입니다. 즉, 땅에 생긴 모습이 이러한 장면을 연상시킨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맹호출림형은 사납고 용맹한 호랑이가 자신의 근거지인 숲에서 막 뛰쳐나와 세상에 그 위용을 드러내는 듯한 형세를 가진 땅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강력한 에너지와 리더십, 그리고 성공적인 사회 진출을 예시하는 대단히 길한 명당으로 평가됩니다. 맹호출림형의 구체적인 지형적 특징. 풍수 전문가들이 맹호출림형을 판단할 때 살펴보는 구체적인 지형적 요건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산 호랑이의 형상. 명당의 뒤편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주산 또는 핵심적인 산줄기가 호랑이의 모습을 갖추어야 합니다.
호두, 호랑이 머리 산봉우리가 둥글면서도 위엄있게 솟아있어야 하며 약간 앞으로 숙인 듯한 모습으로 전방을 응시하는 형태가 좋습니다. 이는 호랑이가 목표물을 향해 집중하며 나아가는 기세를 나타냅니다. 때로는 특정 바위나 지형의 돌출이 호랑이의 눈이나 귀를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너무 뾰족하거나 날카로운 암석으로만 이루어진 머리는 살기가 강하다고 보아 피하기도 합니다. 호신, 호랑이 몸통 머리에서 이어지는 산줄기는 힘차게 꿈틀거리며 내려와야 합니다. 마치 근육질의 호랑이 등과 허리처럼 유연하면서도 탄탄한 능선이 잘 발달되어 있어야 합니다. 산맥의 흐름, 즉 용맥이 살아 움직이는 듯한 느낌을 주어야 합니다. 중간에 끊기거나 약해지는 부분 없이 일관된 힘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호족, 호랑이 다리 산줄기가 아래로 뻗어내리면서 형성된 작은 능선들이 마치 호랑이가 발을 내딛는 모습이나 땅을 박차고 나아가는 앞다리의 형상을 이루면 더욱 좋습니다. 이는 역동성과 추진력을 상징합니다. 호미, 호랑이 꼬리 주산의 뒷부분이나 산줄기의 끝부분이 호랑이 꼬리처럼 길게 늘어져 있거나 숲으로 연결되어 호랑이가 나온 배경을 형성합니다. 꼬리는 균형을 잡고 방향을 트는 역할을 하므로 안정감 있으면서도 유연한 모습이 좋습니다. 배경 숲의 역할. 호랑이가 출현하는 숲은 문자 그대로 나무가 울창한 산이거나 주산 뒤편으로 여러 겹의 산들이 겹쳐져 있는 모습을 의미합니다. 이 배경이 되는 숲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지닙니다. 근원과 보호. 호랑이가 힘을 축적하고 성장한 근원지이자 외부의 해로운 기운으로부터 보호받는 안정된 배경을 상징합니다. 강조 효과 깊고 울창한 숲에서 강력한 호랑이가 뛰쳐나오는 모습은 그 대비를 통해 호랑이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명당 호랑이의 활동 공간. 호랑이 형상의 주산 앞쪽으로 펼쳐진 공간, 즉 혈이 위치할 가능성이 높은 터를 명당이라고 합니다. 맹호출림형의 명당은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갖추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적절한 넓이. 호랑이가 뛰쳐나와 마음껏 활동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넓되 기운이 흩어질 정도로 너무 광활해서는 안 됩니다. 적당히 감싸 안는 듯한 아늑함이 필요합니다. 안정된 형태. 명당 바닥은 평탄하거나 완만한 경사를 이루어 생기가 안정적으로 모일 수 있어야 합니다. 호랑이의 시선. 주산인 호랑이가 이 명당을 정면으로 바라보거나 위엄 있게 내려다보는 형세여야 합니다. 기세 살아있는 에너지. 형태가 아무리 호랑이를 닮았더라도 살아있는 듯한 기세, 즉 생동하는 에너지가 느껴지지 않으면 진정한 맹호출림형으로 보지 않습니다. 산세 전체에서 강력한 힘과 역동성, 금방이라도 움직일 듯한 생기가 느껴져야 합니다.
마치 화가가 그린 그림 속 호랑이가 종이를 찢고 나올 듯한 기운을 연상하시면 됩니다. 이는 풍수에서 말하는 생기와 직결됩니다. 맹호출림형과 관련된 풍수 요소들. 맹호출림형이라는 특정 형국도 결국 풍수지리의 큰 틀 안에서 해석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일반적인 풍수 요소들과의 조화가 중요합니다. 혈. 모든 명당의 핵심은 생기가 응집된 지점인 혈입니다. 맹호출림형에서는 보통 호랑이의 몸통 아랫부분이나 호랑이가 앞발을 내딛는 지점 근처 또는 호랑이가 바라보는 명당의 중심부에서 혈을 찾습니다. 이곳에 집을 짓거나 묘를 쓰면 그 기운을 온전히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용맥산의 능선을 따라 흐르는 생기의 통로를 용맥이라고 합니다. 맹호출림형을 이루는 주산은 강력하고 활기찬 용맥이 흘러들어와 맺힌 결과물이어야 합니다. 용맥이 중간에 끊기거나 손상되면 호랑이의 힘도 약해진다고 봅니다. 사신사혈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을 지키는 내수호신, 즉 좌청룡, 우백호, 전주작, 후연무의 형세를 일컫습니다. 맹호출림형에서는 주산 자체가 후연무의 역할을 하면서 호랑이의 형상을 띱니다. 좌청룡과 우백호는 혈의 좌우에서 바람을 막고 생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맹호출림형에서는 우백호 오른쪽 산가 너무 강하거나 주산인 호랑이를 위협하는 형상이면 좋지 않습니다. 주산인 맹호의 위험을 해치지 않고 보좌하는 모습이어야 합니다. 전주작은 혈 앞쪽에 있는 안산이나 조산을 말하며 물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고 명당의 경계를 이룹니다. 안산은 공손하게 절하는 듯한 모양이 좋고 조산은 멀리서 위엄있게 바라보는 듯한 모습이 좋습니다. 수세물의 흐름 물은 재물을 상징하며 생기를 운반하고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명당 주변을 감싸 흐르는 환포수가 이상적이며 물이 나가는 수구는 좁아서 재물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맹호출림형에서는 호랑이가 물을 마시러 내려오는 듯한 형상 음수형 이 결합되면 더욱 길하다고 보기도 합니다. 맹호출림형의 발복 어떤 인물이 나는가? 맹호출림형 명당의 기운을 받으면 다음과 같은 발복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무관 및 권력가 배출 가장 대표적인 발복입니다. 호랑이의 용맹함과 카리스마를 닮아 대대로 장군, 제독 등 군인이나 경찰, 검찰과 같은 사정기관의 고위직 또는 강력한 리더십을 지닌 정치가나 기업가 등 권력과 관련된 분야에서 큰 인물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용맹함과 결단력. 그 자손들은 담력이 크고 용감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결단을 내리고 강력하게 일을 추진하는 성향을 지니게 됩니다. 위기 상황에서 빛을 발하는 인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부귀겸전. 강력한 기운은 단순히 명예나 권력뿐 아니라 부를 함께 가져다 준다고도 해석합니다. 특히 호랑이가 사냥감을 앞에 두고 있는 형상이거나 재물을 상징하는 물을 잘 얻고 있다면 이러한 경향이 더욱 커집니다. 가문의 명예와 번영. 뛰어난 인물들이 배출되면서 가문의 명예를 드높이고 강한 생기로 인해 자손이 번창하며 건강하게 성장한다고 믿습니다. 강한 기백과 독립심. 호랑이가 홀로 숲에서 나와 위용을 떨치듯 이곳에 영향을 받은 인물은 독립심이 강하고 남에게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서는 기백을 지닌다고 합니다. 맹호출림형 판단의 어려움과 주의사항. 이처럼 강력한 길지인 맹호출림형은 매우 드물 뿐더러 그 진위를 판단하는 것은 고도의 전문성을 요구합니다. 형태의 유사성과 기세의 진위. 단순히 산의 모양이 호랑이와 비슷하다고 해서 모두 맹호출림형은 아닙니다. 앞서 언급한 세부적인 지형 조건과 함께 가장 중요한 것은 살아있는 듯한 기세입니다. 숙련된 풍수지리가는 땅이 뿜어내는 미묘한 기운까지 감지하여 판단합니다. 과유불급 호랑이의 맹함이 지나쳐 살기로 변질되면 오히려 흉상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가 너무 사납게 포효하며 마을이나 집을 직접 덮치려는 듯한 형세는 재앙을 부를 수 있다고 봅니다. 위험은 있되 포용력과 안정감이 함께 있어야 합니다. 주변과의 조화. 아무리 주산이 맹호출림형이라도 주변의 사신사나 물의 흐름 등이 조화롭지 못하면 그 발복이 온전히 이루어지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호랑이가 뛰쳐나왔는데 앞에 명당이 너무 좁거나 막혀 있으면 그 기세를 펼칠 수 없습니다. 시대적 변화와 해석. 전통적인 해석 외에도 현대적인 관점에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는 무관의 발복을 주로 이야기했지만 현대에는 스포츠 스타, 예술가, 혁신적인 사업가 등 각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리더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호랑이 형국과의 비교. 복호형 엎드린 호랑이 형상. 힘을 쓰기 위해 때를 기다리며 숨어있는 모습으로 당장의 발복보다는 미래의 큰 발복을 예비하거나 재물을 축적하는 데 유리하다고 봅니다. 맹호출림형보다는 정적입니다. 하산호형 산을 내려오는 호랑이 형상. 맹호출림형과 유사하나 이미 활동을 시작하여 어느 정도 기세를 사용한 후로 보기도 합니다.
배고픈 호랑이가 먹이를 찾아 내려오는 형상으로 해석될 경우 매우 강력하지만 동시에 위험할 수도 있다고 봅니다. 군호형 여러 마리의 호랑이가 모여있는 형상. 많은 인재가 나올 수 있으나 서로 다투거나 화합하지 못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실제 사례와 현대적 의미. 특정 지역이 맹호출림형 명당이라고 공인된 경우는 드뭅니다. 풍수지리적 판단은 주관이 개입될 여지가 있으며 명당은 함부로 공개하지 않는 경향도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역사적으로 특정 가문에서 용맹한 장군이나 큰 인물이 많이 배출된 경우 그 조상의 묘터나 생가터가 이러한 강력한 형국의 땅이라는 이야기가 구전되기도 합니다. 현대 사회에서 맹호출림형의 의미를 찾는다면 단순히 과거의 관직이나 무인의 성공에 국한할 필요는 없습니다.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도전정신, 강력한 리더십으로 조직을 이끄는 능력, 어려움을 돌파하는 용기와 결단력 등 현대 사회의 리더에게 요구되는 자질과 연결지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 맹호출림형, 역동적 에너지의 상징. 맹호출림형 명당은 한국 전통 풍수지리가 추구하는 이상적인 땅의 모습 중 하나로 단순한 지형의 아름다움을 넘어 그 안에 살아 숨쉬는 역동적인 에너지와 잠재력을 중시하는 사상을 반영합니다. 이는 자연과 인간의 교감을 통해 삶의 번영을 이루고자 했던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개념입니다. 이러한 명당은 쉽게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맹호출림형의 의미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주변 환경을 좀 더 깊이 있게 관찰하고 그 안에서 좋은 기운을 찾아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으려는 태도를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맹호출림형은 자연이 인간에게 줄 수 있는 강력한 축복의 한 형태이자 우리 안에 잠재된 용기와 리더십을 일깨우는 상징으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 지리산 청학동 일대. 지리산의 산줄기 중 일부 구간은 마치 호랑이의 몸통과 발톱처럼 힘차게 뻗어나오는 형국을 이루며 이를 맹호출림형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금강산 일부 지역. 금강산의 골격은 전체적으로 힘찬 기세를 갖추고 있는데 특히 일부 협곡과 봉우리 배열이 호랑이가 숲에서 나오는 듯한 형국으로 비유됩니다. 서울 남산 주변. 남산에서 내려오는 산줄기 중 일부는 과거 맹호출림의 형국으로 해석되어 서울 도성방위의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맹호출림형 명당에 대해 가능한 한 상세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이 설명이 한국 전통 풍수와 명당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